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요즘 아이패드 프로 M4에 푹 빠져 있습니다. 왜냐고요? 지금 11인치와 13인치, 거기에 에어와 미니까지 전 기종이 할인 중이거든요. 저는 예전 미니를 쓰다가 이번 기회에 바로 아이패드 프로 M4로 갈아탔는데 성능이 정말 미쳤습니다. 앱 실행부터 게임, 영상 편집까지 속도가 날아다녀요. 특히 13인치는 색감과 선명도가 뛰어나 영상 작업할 때 너무 만족스럽고 11인치는 휴대성이 좋아서 어디서든 편하게 쓰기 좋더라고요. 애플 펜슬과 함께 쓰면 회의 메모 필기까지 완벽하고 USB-C로 외장 SSD나 카메라 연결도 정말 빨라서 업무 효율이 극대화됩니다. 지금 댓글란에 카드 할인 10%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적어놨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전기종 할인 혜택으로 스마트하게 아이패드 만나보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